협의. <laughs> 어? 좋아하는데? 어? 좋아하는데? 고렁거리는데?
응? 엄청 좋아하는 거야?
응. 쪼딘 좋대. 어? 쪼딘 되게 좋아하는데?
응?
쪼딘 완전 좋아하는데?
입이 너무 아파. <laughs> 내 입이 아파. 응?
아이고, 좋아하는데? 어? 좋아하는데? <laughs> 고롱고롱거리고 있어.
음, 기분 좋아. 응?
애들이 반응이 괜찮은데? <laughs> 아니, 입이 괜찮은 빛이었어. <laughs>
뭐지? 엄청 다, 다 좋아하는데?
개그 상, 개그 상품인 줄 알았네.
아니, 엽기 상품으로 소- 소개하려고 그랬는데 애들이 다 너무 좋아하는데?
응. 여기, 백설기도.
물릴 것 같은데? 백석이한테?
아이고, 나도 해줘요. 난 해줘. 아이고.
음.
뭐야.
음.
서-
어! 음! 음! 야, 이 악랄한 모습을 봐야 돼.
음, 사람들이 이제 다 알았어, 너의 악랄한 모습을. 응? 그래서 백석이한테는 <laughs> 죽통 맞을 뻔했어. 백석이한테는 안면에 펀치 맞을 뻔했어.
앙주한테 다시 해봐, 앙주한테. <laughs> 기술 들어가는데 기술.
왜 이래? 왜 이래? 응. 안 껴.
시에롱 해주라. 시에롱은 좋아한다. 앙주도 싫어하진 않는데. 시에롱은 좋아하는데. 시에롱 되게 좋아해. 자기도 같이 뽑고 있어. 이 개가 아이템이 아니었어. <laughs>
응. 응. 쭈리, 쭈리도 해줘?
이럴 수가.
취향인 애들이 있어.
음, 어쨌든 이번, 어, <laughs> 이번 이 아이템은 굉장히 성공적이었던 걸로. 음,
좋대.
덜 달래.